안녕하세요. 나용필TV입니다. 보통 스트레스를 받은 후 2, 3개월 후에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게 되는데 이것을 휴지기 탈모증이라고 하며, 성장기 모발이 비정상적으로 머리카락이 많이 빠진 시기인 휴지기 모발로 바뀐다고 해서 휴지기 탈모증이라고 합니다. 오늘 시간에는 스트레스가 탈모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스트레스는 여러 가지 질환을 발생시킬 수도 있고 악화시킬 수 있는 대표적인 원인 중 하나입니다. 탈모 역시 스트레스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요. 우리 머리카락은 정상적으로 3년에서 6년 정도 자라고 빠진 다음에 새로 자라는 성장 주기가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이 정상적인 모발의 성장 주기를 방해하여 머리카락을 많이 빠지게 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모근으로 가는 혈류의 흐름을 방해하여 영양분이나 산소의 공급을 줄이고 모근 주변에 미세한 염증을 유발하여 모발의 신진대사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보통 스트레스를 받은 후 2, 3개월 후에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게 되는데 이것을 휴지기 탈모증이라고 하며, 성장기 모발이 비정상적으로 머리카락이 많이 빠진 시기인 휴지기 모발로 바뀐다고 해서 휴지기 탈모증이라고 합니다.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시면 대부분 3개월에서 6개월 후에 서서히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게 되지만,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계속 지속되는 경우 계속해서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고 모발 숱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면역체계의 밸런스를 깨뜨려서 원형 탈모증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원형 탈모증은 말 그대로 머리카락이 동그랗게 빠지는 탈모 질환으로 모근에 저절로 염증이 발생하면서 머리카락이 빠지는 경우입니다. 체질적인 원인이 있을 수 있고 바이러스 감염 후에도 발생할 수 있지만 스트레스가 가장 흔한 원형 탈모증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는 만성적으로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는 탈모 질환인 남성형 탈모증이나 여성형 탈모증의 진행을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남성형 탈모증이나 여성형 탈모증은 유전적인 소인을 가진 사람에서 사춘기에 분비되는 남성 호르몬의 영향으로 머리카락이 서서히 가늘어지는 질환입니다. 머리카락이 빠지고 새로 날 때 점차 가늘게 자라면서 서서히 모발 숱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스트레스는 모발의 성장기 기간을 단축시켜서 머리카락이 더 자주 빠지게 만들게 되므로 모발이 가늘어진 속도를 점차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형 탈모증이나 여성형 탈모증이 있으신 분들은 적절한 약물 치료와 함께 스트레스 조절을 잘 하시는 것이 탈모 치료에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는 탈모에 의해서 악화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자체가 탈모를 일으키기도 하지만 탈모가 있으면 환자분들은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탈모 증상 때문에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게 되어 탈모가 악화되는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게 됩니다. 그래서 적절한 치료와 함께 생활습관 교정으로 탈모를 치료하시는 것이 이러한 악순환을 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탈모와 스트레스와의 연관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고 탈모를 일으키는 대표적인 원인이 될 뿐만 아니라 탈모에 의한 스트레스가 또 탈모를 악화시키므로 적절한 탈모 치료를 통해서 이러한 악순환을 끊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탈모로 인한 스트레스 없이 생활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나용필TV였습니다.